뭐냐면 어, 우리 구독자님들이 음, 참여를 하고 싶은데 지금 요 채널은 제가 지금, 지금 저는 지금 좋아요를 눌렀거든요. 자, 없으신 분들 좋아요 홀수로 좀 눌러주세요. 이렇게 새까맣게 되어 있죠, 그렇죠? 그리고 어, 나이가 있으시면 우리 여사님들이라든지 음, 우리 어, 언니 오빠들이 요거 채팅을 어떻게 하는지는 모르시겠대요. 보시면 실시간 채팅이라고 적혀 있죠. 실시간 채팅, 저는 이제 어 제가 지금 다른 제 핸드폰 여기 보시는 게 공일공에 요 전화번호예요. 육팔이삼 일육삼팔 번을 쓰고 있는 전화번호인데 제가 낚시를 좋아하다 보니까 낚시와 다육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채팅을 누르시면 어, 체크를 하시면 여기 채팅이라고 적혀 있죠. 여기, 여기서 저희는 상호간 인사가 부자예요. 부자. 어, 형제들이 많다 보니까 부자라고 이제 인사를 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부자라고 적으시면 돼요. 요렇게 해서 적으시면은 지금 낚시와 다육이라고 이름, 어, 이름이 뜨잖아요. 그렇죠? 요렇게 해서 상호를 인사하시면 됩니다. 어, 한 번 더 해드릴까요? 어, 아시겠죠? 그렇죠? 이것, 이걸 못해서, 어, 저희 집 음, 식물을 놓쳐졌다고 어, 여기 보시면 누르시고 채팅창에다가 글자를 적으시면 됩니다. 채팅창 한 번 더 눌러서 이렇게 이렇게 어, 치고 싶은 글자, 저는 이제 요, 요즘은 네, 볶음마님 어서 오세요. 네, 부자입니다. 예, 요렇게 해서 해주시면 됩니다. 네, 포순연이도 어서 오세요. 부자 되세요. 부자.